까고 있나? 헉, 이거 봐요. 이 세상에서 섬찟한 게임? 한번 해볼게요. 더 메이즈? 이거 알아요? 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. 아빠 나가 뭐예요? 모니터 부수기? 이거 안 해봤어요, 한 번도. 뭐지? 잠깐만. 빨간색으로 가면 되는 거겠죠? 뭐야, 이거. 이 잘못된 거 같은데요? 이거 잘못된 거 같은데요? 이건 무서운 게 아닌데. 그냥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? 완전 쉽구마잉. 완전 쉽구마잉. 이렇게 가는 거 맞죠? 이렇게 가는 거 맞죠? 잠깐만. 왜 이렇게, 다시 처음 화면으로 돌아갔어요. 이게 뭐예요? 화질이 어때요? 화질 안 좋아요? 잠깐만. 화질이 어때요? 벽에 부딪히면 안 돼요? 알았어? 화질 어떤지 좀 보고. 화질 괜찮은데요? 알았어, 벽에 안 부딪히게 해볼게요. 미안. 뚜뚜루뚜뚜뚜뚜뚜뚜 뚜뚜루뚜뚜뚜뚜뚜 뚜루루루뚜뚜뚜뚜뚜 뚜루뚜뚜뚜루루루 뚜루루루뚜뚜뚜뚜뚜 뚜루루루뚜뚜뚜뚜. 저기 되게 좁다, 그쵸? 이거 벽에 부딪히면 안 된대요. 두근. 아, 여기 어려워. 근데 우리 이거, 우리 무서운 게임 한다 했는데 안 무서운 게임 해서 빨랑하고 그냥 끌게요. 근데 미로 찾기 같은 거. 안 돼. 부딪히면 안 돼. 부딪히면 안 돼. 부딪히면 안 돼. 이런 거였어. 아이. 진짜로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와, 다신 안 해. 헐. 와우, 깜짝 놀랐어요.